어, <laughs> 어, 메리 크리스마스! 어, <laughs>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오늘 지구에 있는 어린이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준 재원 크로스 할아버지예요. 어, <laughs> 어, 그 오버워치의 전리품 상장 있죠? 제가 육 개월인가? 그때부터 제가 모으기 시작했어요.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 텐데. 그리고 그 오늘 그 전리품 상자를 다 깔 예정입니다. 전리품 상자를 까는데 황금 상자, 전설의 상자가 나올 때마다 럭키 세븐 칠만 원씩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백오십삼 개 있어요. 백오십삼 개. 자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나왔네요. <laughs> 아, 아쉽네, 아쉬워. <laughs> 와! 드디어 한 개 떴습니다, 여러분들. 아! 어! 아, 어, 전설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. 아, 좋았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두 개가 나왔죠? 한번 발가락으로 까볼까요? 발가락으로? 아, 예, 손으로 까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잠시만요. 제가 오버워치를 많이 해봤잖아요. 세 번 안에 나옵니다. 이제 한번. 아, 나왔죠? 이게 바로 이제 어, 오버워치 유튜버의 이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. 좋아요. 이제 겨울 상자는 여기서 끝입니다. 마지막! 아! 마지막에서 선물이 나오네요. 아, 흰 올빼미. 아! 아, 좋아. <laughs> 아, 밤을 이겨. <laughs> 좋아요. 아, 아나, 아, 아나 아시는구나. 아, 어라? 이야, 좋아요. 열두 개입니다. <laughs> 좋아요. 아직 사십 개 남아있습니다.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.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백만 원 돌파입니다. 하나만 더 나오면 백만 원 돌파. 자, 백오만 원. 이제 백오만 원입니다. 아! 아, 왜 안 나와? 아. 아.
아, 사냥꾼 위도우메이커 열여덟 개, 열아홉 개 됐습니다. 네 개 남았습니다. 네 개, 세 개, 아, 두 개 남았습니다. 두 개, 아, 한 개 남았습니다. 한 개, 한 개. 가자! 아, 안 나왔네. 자, 여러분들 <laughs> 이렇게 해서 열아홉 개 됐네. 열아홉 개. 아, 아깝네, 아깝네, 아깝네요. 어, 나름 좋은 취지네요. 이십 개 딱 채웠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보답은 여러분들의 노부님 잠시만요. 잠시만요, 노부님. 아, 관계자님인데 아, <laughs> 아 너무 아쉬웠나. <laughs> 관리자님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고맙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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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이게 정자가 안 나오네요. 황금 상자가 안 나온다. 아, 아, 두 개 남았어요. 두 개. 아! 아, 힘파, 히힘파인입니다. <laughs> 아, 아쉽네요, 여러분들. 너무 아쉽. 아, 전리품 상자를 주셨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근데 안 나와요, 이게. 백사십칠만 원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빨리 나가자, 빨리 나가자. 아니, 빨리 나가는 게 아니라, 아, 자, 여러분들. 아, 오버워치 꺼졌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백사십칠만 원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기부라고 치면은 해피빈이라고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기부를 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이제 청소년들한테 어, 여기다가 제가 백사십칠만 원이지만 이제 이 삼만 원은 여러분들의 댓글과 좋아요, 구독으로 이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, 그러면 이제 백오십만 원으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 함께 즐겨보아요. 메리 크리스마스. 힘들던 오늘보다 내일이 더 잘 될 거예요.